오늘은 새로운 친구 토르가 왔어요. 자, 토르 인사해볼까?
안녕, 난 토르. 나 오늘 이 학교에 전학 왔어. 앞으로 잘 부탁해.
안녕, 토르. 만나서 반가워.
응?
아, 아,
어? 아이, 미안. 내가 온몸에 전기가 흘러서.
아, 첫인상이 강렬하네. <laughs>
응?
어, 깜짝이야. 놀랬잖아.
좀 줘봐. 아, 싫어. 아이, 좀 줘봐.
아, 싫어.
그럼 나 이른다.
아, 알겠어, 알겠어. 뺏기면 안 돼.
알았어.
음.
어? 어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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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어. 오.
아,
음. 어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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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우, 음, 이상하네. 안 나오지.
아, 아.
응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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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
아, 토르! 기침을 그렇게 할 거면 나가서 해야지!
아, 아, 미안해. 아유.
아이, 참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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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에이.
불이야! 불이야!
어, 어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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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
어, 아, 어떡해, 내 태!
와, 점심시간이다. 얼른 밥 먹어야지.
응?
어? 아, 이게 뭐야? 요리가 안 된 닭? 아, 아무래도 엄마가 그냥 닭을 준 것 같아. 어떡해.
음? 내가 스파이더맨을 도와줘야겠어. 스파이더맨! 어, 어, 내가 이 닭을 금방 요리해줄게.
정말?
이야, 야! 자, 됐다!
우와, 토르 정말 고마워.
스파이더맨, 맛있게 먹어.
아, 맛있겠다.
응?
음, 응? 어? 뭐야? 어, 너무 깜깜해. 아무것도 안 보여.
어? 이상하다.
아, 너무 무서워, 토르.
응?
뭐지? 으아!
걱정하지 마, 스파이더맨. 내가 있잖아. 내가 이 망치로 다시 전기를 살려볼게. 야!
우와, 토르 정말 고마워.
잘 보이지, 이제?
응? 이제 공부해야지. <laughs> 어? 저, 토르!
응?
아까는 내가 좀 미안했어. 그래서 하는 말인데 우리 앞으로는 친하게 지내는 거 어때?
응? 그래, 우리 친하게 지내자.
아, 아 이건 좀...
아, 아 그런가? 그렇다면
뭐? 아, 아, 이것도 좀... 그냥 빨리 가자!
그래.
<laughs>